하쌤입니다. 신보가 채용을 발표했죠. 신보는 특이하게 전형 과정에서 약술과 논술을 부여하죠. 자, 이번에 채용 인원은 90명입니다. 적지는 않죠. 자, 전형 사항을 살펴보면 2단계 자기소개서 평가 외에 약술 논술을 평가한다 그러죠. 그러면 약술은 어떤 문제로 출제될까? 신보 논술은 약술형과 논술형으로 구분돼서 나오죠. 2020년 약술형 문제를 보면 첫 번째, 주식회사 개념과 특징, 유한회사 관점에서 채권자 주주의 차이점을 설명하시오. 두 번째, 사회적 경제기업의 특징과 종류, 사례를 설명하세요. 자, 이 두 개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어떤 개념에 대한 지적 체계를 제대로 갖추고 있는지 평가하기 위한 목적으로 출제됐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결국은 배운 지식을 어느 만큼 잘 알고 있느냐, 이것을 묻고 있는 거죠. 자, 논술형은 어떤 사안에 대해서 문제 해결 방안을 묻고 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죠. 자, 이번 논술 문제 출제 방향을 이렇게 밝혀놓고 있습니다. 직무 상황과 관련된 이슈라죠. 중요한 것은 회사 업무와 관련된 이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4step을 익히라 이렇게 잔소리하죠. 4step은 회사 업무의 중심입니다. 2015년도입니다. 어느 대기업 신입사원 입직교육 자료에 이 두 개의 이미지가 들어있었던 거죠. 그 이후 내가 학생들에게 자꾸만 why, what, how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why, what, how가 회사 업무의 중심이기 때문이죠. 왜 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 세 개만이라도 제대로 파악하라 그 얘기입니다. 2020년 논술형 문제, 채무자에 대한 직원이 갖는 도덕적 해이, 이게 바로 why죠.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세우라는 거죠. 자, 이와 같은 문제 방안을 세우기 위해서는 그 원인을 짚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원인을 짚는 스킬로 OI를 공부하게 되죠. 이렇게 그 문제와 원인, 그리고 이 원인에 따른 대책을 수립해서 실제 실행하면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되나, 얻는 득에 대한 언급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4step 과정입니다. 이렇게 4step에 대해서 이해하고 난 다음에는 삼성형 1페이지 보고서 작성법을 익히면 되는 거죠. 자, 이미지 원문 그대로입니다. 제목과 핵심 요약, 이것이 what이죠. 무엇을 해야 되나. 밑에 있는 스토리라인이 why입니다. 왜 해야 되나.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하고 구체적으로 대비시키면서 보여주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얻는 득이 뭐다 하고 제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100% 통과입니다.
실제 내 책으로 NCS 필기시험을 준비했던 학생들이 이런 얘기를 인터넷에 올려놓고 있죠. 업무상 도움이 됐다. 업무에도 도움이 돼서 좋았다. 자, 이분은 더 구체적입니다. 나이 원래 53살입니다. 이분이 나의 특강에 참여해서 NCS 필기시험 준비했었는데 특강 때 익혔던 이와 같은 내용들을 실제 회사에서 그대로 활용했더니 회사 기획 업무 하고도 남는다. 아이디어를 접목시키는 방법에도 도움이 된다. 그래서 회사 브레인으로 통한답니다. 내가 NCS 필기시험 대비서로 구성한 책, 이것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원하는 바는 이와 같은 것이죠. 어쨌든 회사 직무에 능히 통하는 스킬을 익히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나는 이론에 의한 개념 가지고 세상을 보라는 거죠. 20년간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익힌 지식이 바로 세상을 보는 눈이 되는 겁니다. 화이팅 하십시오.